드디어 도착했고 농암종택 와서 보니까 훨씬 좋네요. 이게 깊은 산세 <laughs> 정말 적막한 느낌? 제가 원래 면을 되게 좋아해요. 캠핑은 이 맛이지. 멍하니 가만히 있기. 야, 아침입니다. 아침. 묵었던 데는 좀 떠나서 어제 저 밑에 가보려고 했는데 조금 늦어서 못 가봤던 거 한번 들렸다가 이제 다시 또 좀 떠나려고. 내려와서 보는 절경이 또 기가 막히네요. 자, 오. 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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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. 여기 너무 이쁘다. 이 막 그림 같은데요? 영화 속 한 장면? 물 색깔하며 저 절벽에 막 전문가처럼 막 이렇게 사진을 찍고 막 이러진 않지만 맛있는 음식 사진을 찍고 싶을 때나 아니면 추억하고 싶을 때도 바로바로 찍을 수 있는데, 제가 수년 전부터 뭐 아는 지인이나 오랜만에 만나는 동료들 밥을 먹거나 뭐 가볍게 술 한잔 할 때 기념사진 하나씩 찍거든요. 그런 사진을 한 수년간 모아서 나이를 먹어서 기회가 되면은 조그만 저만의 이렇게 공간 같은 데서 전시하면 어떨까, 재밌을 것 같아서.
I scrolled down your Insta page, saw a picture that I didn't wanna see. He had his hand around your waist and a smile on your face, like the way you look at me.
여행이 긴 것도 아니지만 혼자 여행하는 그런 맛이 있네요. 뭐 계획이나 틀이 있진 않으니까 그냥 내 발길 닿는 곳에 툭 있다가 편안하게 그냥 여유 있게 이렇게 갈 수 있는. 지금 울진의 죽변항으로 가고 있습니다. 바다 쪽 여행은 뭐 늘 좋죠. 바다 보면 주는 느낌이 또 다른 게 있지 않습니까? 이 산과 다른 또 자연이 주는 위대함이 있어요.
와, 드디어 바다가 한눈에 펼쳐진 해안도로에 딱 들어섰네요. 바다를 좀 가까이 볼 수 있는 등대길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쭉 그 길 따라서 들어가서 보려고. 이야, 와, 바다네, 바다. 어제는 울창한 숲새에 있었다면 지금은 이 뭔가 거대해 보이는 또 바다 앞에서, 어? 이 빨간색 등대 앞에 또 이 그림이 이쁘네. 오, 바람! 함께 여정을 동반한 약간 뭐랄까 친구? 그런 느낌으로 좀 하고 싶어서 이 친구도 한번 사진 좀 찍어줘야지 해가지고 <laughs> 찍어보고 있어요. 저도 원래 미술 전공하고 디자인 전공해서 뭐 이런 거 좀 관심 있게 보는 거 좋아하는데 아웃라인이 정말 안정감 있게 떨어졌어요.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도 좋아하는 박스 라인의 그 아웃라인이 되게 마음에 들고, 이 램프가 들어오면 앞면부가 되게 이쁜데 옆에 측면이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되게 뭔가 기분 좋고 설렘을 좀 많이 주는 요소들도 있고, 디자인에 군더더기 없이 컴팩트한 느낌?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이제 어제 오늘 계속 또 타면서 이렇게 계속 보고 이러니까 그런 생각을 확고하게 듭니다. 오, 아, 안녕하세요. 딸기 바나나 주스 하나랑 크랜베리 스콘? 네.
아, 아인슈페너가 있네.
아이슈페너요?
네.
네.
아인슈페너도 한 잔만 <laughs> 주시죠.
아이스로요? 아니면?
와, 이 바다가 이렇게 정면으로 보이네. 참 숨어있는 명소들이 많아.
The sun is warm, there's a gentle breeze. All the birds are making homes inside the evergreen. The air is clear with our loved ones close.
예쁘죠, 이거? 약간 액자로 이렇게 해서 놔도 좀 괜찮을.
You can pick out every star without a telescope. So beautiful to see how we have changed. In time, you know, everything we've lost comes home again, and I will grab onto.
옆모습이 확실히 멋있어. 나는 옆모습이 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. 현장차로 써도 참 좋을 것 같아. 우리 같이 이제 야외 활동이 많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 조용하니까 이 시동을 켜고 더울 땐 에어컨이나 추울 땐 히터 이런 거를 차 안에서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. 아, 멋있다. 여기 아주 좋은 스팟이 있습니다. 와, 여긴 또 해가 쨍쨍하네.
I've been taking mornings slowly, waking up with the sweet sound of the birds, reading books and sipping coffee. I forgot how much I love getting lost in words.
오케이.
Well, it took us a while to get here.
이럴 때는 정말 용이하구나.
Took the world falling apart,
이렇게 실제 바다 앞에서 이렇게 보는 느낌이야.
but maybe we needed to take a step back to Remember how lucky we are.
이런 매력이 있네. 어제 오늘 또 날씨도 우리 야외가 보면 굉장히 또 좀 다르거든요. 바닷가 오니까 오늘 바람도 굉장히 많이 불고 비도 아까 등대 쪽에서 좀 내리고 했는데 차 안으로 딱 들어와 있으면은 굉장히 좀 든든하게 나를 좀 지켜주는 느낌, 안도감, 뭐 걱정이 별로 안 되는 이런 느낌이 좀 있어요.
Keep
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요. 약간 어떤 차가 아니라 뭐 새로운 정말 머신? 전기차라는 거를 저도 이제 처음 경험하는 거고, 제가 운행도 하고 이렇게 타보니까 정숙함이나 안락함이나 그리고 또 이렇게 편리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차가 아닌가.
in the days before they're gone. I wonder how it took us this long. This long.
본연의 어떤 일이나 업무가 있는 상황에서 혼자 이렇게 훌쩍 여행 쉽지 않죠. 저한테 또 이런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혼자서 1박 2일이라는 시간을 차와 함께 여행을 이렇게 쭉 했는데, 기존에 어딜 다니거나 여행을 하거나 하고는 다른 느낌이 있었습니다. 뭐 사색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런저런 생각을 즐겁게 할 수 있었고, 조금 정리가 되는 어떤 마음의 그런 휴식도 충분히 된 것 같고, 무엇보다 좀 편안했어요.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캠핑을 하려는 목적의 의도는 아니죠. 사실 그냥 이렇게 로드 여행을 하면서 뭐 그럴 수 있으면은 그 살짝 그냥 해볼까라는 거였는데, 그런 것들도 만족스럽게 꽤 잘 이루어졌고, 신문물의 <laughs> 혜택과 함께 또 이 대자연의 이 곳곳이 숨어있는 곳을 좀 혼자서 이렇게 가서 보면서 조화롭게 잘 이룬 여행 같은 느낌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만족스럽고 추억이 된 느낌이어서 제게는 소중한 또 한 장의 이 기록으로 남을 수 있는 여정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예.